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이크 증폭도 증가에 따른 출력 변화 시험을 소개하겠습니다. 마이크 증폭도와 출력 변화 시험은 어떠한 조건에서 하였나요? USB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한 후 시험하였습니다. 마이크 증폭도 증가에 따른 출력 변화를 시험하였습니다. 증폭도는 0에서 30dB까지 5dB 간격으로 시험하였습니다. 마이크는 일정 위치에 두었고 마이크 음성도 일정한 크기를 유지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USB 음량 증폭 방법. USB 콘덴서 마이크는 일반적으로 성능이 좋고 PC에 설치하기가 편리하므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PC가 윈도우 10인 경우 제어판과 시스템의 마이크 속성을 조절하였는데도 음량이 적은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마이크 음량을 빵빵하게 조절하여 이용할 수 있으니 시도해 보기 바랍니다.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 설치하기 전에 PC에 USB 마이크를 설치하기 바랍니다. 5입니다. USB 마이크 음량 증폭 방법. USB 콘덴서 마이크는 일반적으로 성능이 좋고 PC에 설치하기가 편리하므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PC가 윈도우 10인 경우 제어판과 시스템의 마이크 속성을 조절하였는데도 음량이 적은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마이크 음량을 빵빵하게 조절하여 이용할 수 있으니 시도해 보기 바랍니다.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전에 PC에 USB 마이크를 설치하기 바랍니다. 10입니다. USB 마이크 음량 증폭 방법. USB 콘덴서 마이크는 일반적으로 성능이 좋고 PC에 설치하기가 편리하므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PC가 윈도우 10인 경우 제어판과 시스템의 마이크 속성을 조절하였는데도 음량이 적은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마이크 음량을 빵빵하게 조절하여 이용할 수 있으니 시도해 보기 바랍니다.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전에 PC에 USB 마이크를 설치하기 바랍니다. 15입니다. USB 마이크 음량 증폭 방법. USB 콘덴서 마이크는 일반적으로 성능이 좋고 PC에 설치하기가 편리하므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PC가 윈도우 10인 경우 제어판과 시스템의 마이크 속성을 조절하였는데도 음량이 적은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마이크 음량을 빵빵하게 조절하여 이용할 수 있으니 시도해 보기 바랍니다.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전에 PC에 USB 마이크를 설치하기 바랍니다.
20입니다. USB 마이크 음량 증폭 방법. USB 콘덴서 마이크는 일반적으로 성능이 좋고 PC에 설치하기가 편리하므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PC가 윈도우 10인 경우 제어판과 시스템의 마이크 속성을 조절하였는데도 음량이 적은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마이크 음량을 빵빵하게 조절하여 이용할 수 있으니 시도해 보기 바랍니다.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전에 PC에 USB 마이크 설치하기 바랍니다. 25입니다. USB 마이크 음량 증폭 방법. USB 콘덴서 마이크는 일반적으로 성능이 좋고 PC에 설치하기가 편리하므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PC가 윈도우 10인 경우 제어판과 시스템의 마이크 속성을 조절하였는데도 음량이 적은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마이크 음량을 빵빵하게 조절하여 이용할 수 있으니 시도해 보기 바랍니다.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전에 PC에 USB 마이크를 설치하기 바랍니다. 30입니다. USB 마이크 음량 증폭 방법. USB 콘덴서 마이크는 일반적으로 성능이 좋고 PC에 설치하기가 편리하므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PC가 윈도우 10인 경우 제어판과 시스템의 마이크 속성을 조절하였는데도 음량이 적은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마이크 음량을 빵빵하게 조절하여 이용할 수 있으니 시도해 보기 바랍니다. 마이크 증폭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전에 PC에 USB 마이크를 설치하기 바랍니다. 이제는 마무리입니다. 증폭도의 증가에 따라 출력의 변화를 쉽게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출력의 증가에 따라 잡음도 증가하므로 사용상 적절한 증폭도를 선정하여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시청자의 좋은 매너입니다. 감사합니다.